포르테시모와 때려치는 것은 어떤 차이일까요? 설명이 어려워요. 따까따까 바나나 오니 그렇고 포르테시모와 때려치는 거? 포르테시모, 친구들한테 포르테시모라면 그냥 무지 세게 아주 세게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아주 세게 세게란 계통의 느낌을 저는 얘기를 안 했으면 좋겠어, 친구들한테. 예, 그래서 요거를 아주 화가 났을 때 영화에 보면은 정말 화가 난 사람이 벽을 빵 치잖아. 그런 느낌이다? 벽을 쫙 쳐봐봐. 너 벽을 칠 때 어떻게 칠 것 같아? 그리고, 어린이 대공원 가갖고, 펀치 한번 왜 우리 저기 돈 500원짜리 넣고서 이렇게 펀치 한번 쫙 하는 거 있잖아. <laughs> 뭐 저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한번 힘이 누가 더 센가 한번 봐볼까? 뭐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는 거로 얘기하는 게 낫지. 뭐 세게 쳐. 되게 뭐 포르테시모는 아주 세게 이런 느낌으로 세게란 계통으로 얘기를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거를 하려면, 자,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손목에 반동을 만들어 줄 거야. 어떻게 갈 거냐면, 자, 레에서 레를 칠 때 손목으로 뿅 갈게. 뿅 올려볼게. 자, 뿅, 뿅, 뿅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요걸 그런 느낌으로 가고 오른손도 왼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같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만 따로 한번 만들어 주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